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사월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계좌입니다. 사월 구일까지 이 정도의 수익이 나셨고요. 트럭 운전하시면서 틈틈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신호를 다 따라오지는 못하셔도 그래도 이 정도 수익 얻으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포스코DX 영상입니다. 오늘 포스코 디엑스가 정말 가까스로 반등이 나왔습니다. 전일 종가 대비해서 삼 점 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무엇보다도 오늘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아침 시작하자마자부터 상승 나왔고요. 보시는 것처럼 시작하자마자 가파르게 큰 상승을 보여주었어요. 아쉬운 것은 추가적으로 상승하지 못하고 좀 더 쉬어갔다는 거죠. 사실 오늘 아침에 나스닥 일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게다가 테슬라도 또다시 하락하면서 백오십 달러대로 내려왔어요. 그래서 오늘도 포스코DX 추가적으로 더 하락하겠구나, 삼만 육천 원, 삼만 칠천 원까지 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상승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꼽을 수가 있죠. 첫 번째, 포스코 홀딩스에 대해서 호재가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미국이 중국산 철강에 대해서 관세를 세 배 부과하겠다. 이 소식 때문에 포스코 홀딩스가 오늘 오 퍼센트대 상승을 보여주면서 포스코 디엑스도 따라서 상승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삼성 에스디아이가 오늘 전고체와 관련해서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이차전지 쪽으로 투자 심리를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포스코 홀딩스뿐만이 아니라 오늘 대부분의 이차전지 종목들이 큰 상승세를 보여주었고요. 거기에는 한 가지 추가적인 이유가 또 있는데 바로 리튬 가격의 상승이에요. 리튬 가격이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최근에는 다시 완만하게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십육 점 오 위안에서 백팔까지 올라왔다가 백사까지 살짝 내려왔지만 다시 백팔을 넘어서 지금 백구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에요. 아직까지 이 구간에서 큰 상승은 없지만 그래도 전 고점인 백팔 점을 뛰어넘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세 가지 호재, 포스코 홀딩스, 철강 관세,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전고체, 그리고 세 번째 리튬 가격의 상승, 이 세 가지 요소가 오늘 부각이 되면서 포스코 디엑스도 동반해서 상승했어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포스코DX 여기서 바로 급락하지는 않아요. 분명히 반등이 나옵니다. 반등이 나오지만은 그 이후가 이제 더 중요하겠죠. 우선 이번에 반등이 나온다 할지라도 정말 정말 많이 반등이 나와야 오만 원 초, 오만 원 중반까지 보고 있고요. 자칫하다가는 오만 원도 가지 못하고 사만 원 후반대에서 또다시 밀릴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점은 비록 반등 나왔을지라도 이 반등이 계속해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아래로 더 밀릴 수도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바로 이어서 반등이 나왔을 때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할 것인가 아니면 하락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포스코DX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포스코 디엑스와 관련해서 사실 좋은 이야기는 하나도 없어요. 알고 계시죠? 특히 고평가 논란, 거품 논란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포스코 디엑스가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딱지처럼 따라다니고 있는 거예요. 특히나 세력들은 이미 지난 이월 달에 이 구간에서 다 팔아먹고 나갔습니다. 지금은 세력이 없어요. 아무도 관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포스코 디엑스는 이 구간이 세력들의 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특히나 이 상승은 더 오르기 위해서 올라간 것이 아니라 세력들이 팔아먹기 위해서 올렸다는 거죠. 이거를 여러분들이 빨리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그러지 못하다 보니까 여기에서 팔아야 되는데 아마 여기서 사신 분들도 꽤 많으실 거예요. 그럼 벌써 고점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나 밀렸기 때문에 계좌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손실일 겁니다. 자, 중요한 부분은요. 앞으로 포스코 디엑스가 반등이 나올지라도 결국에는 또다시 밀릴 확률이 굉장히 커요. 비록 이차전지와 같이 움직인다고는 하지만 포스코 디엑스는 조금 다르죠. 작년 칠월 달에 에코프로가 백오십삼만 원을 가면서 정말 사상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에코프로 다 밀렸고요. 포스코홀딩스 대부분의 이차전지 종목들이 크게 밀렸어요. 그런데 포스코 디엑스는 유별나게 계속 올라갔다는 거죠. 그리고 다시 지금 하락해 있는 상황인데 중요한 부분은 올해 하반기에 이차전지 업황이 회복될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다른 이차전지 종목들 반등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그럼 포스코 디엑스가 따라서 올라갈 것이냐 이렇게 보기에는 어렵다는 거죠. 왜?
이만큼이나 지금 고평가가 돼 있다고 시장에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다른 이차전지 종목들이 하락할 때는 혼자 잘 버티고 있다가 여기서 올라간다고 최근에 조금 밀린 거 가지고 다시 올라가기에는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포스코 디엑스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거품이 없어져야 돼요. 고평가 논란이 없어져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포스코 디엑스의 실적이 굉장히 많이 좋아져야 되는데 아쉽게도 올해 이십사 년에는 실적이 많이 좋아지지가 않습니다. 물론 좋아지기는 좋아지지만 이십이 년에서 이십삼 년까지의 그 폭발적인 상승만큼 올해에는 나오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성장률이 꺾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십오 년이든 올해든 내년이든 엄청난 실적 성장이 다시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다면 결국에 주가는 밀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많이 밀렸을 때 그때 다시 새로운 성장 동력이 나오면서 포스코 디엑스의 주가는 큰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지금 포스코 그룹은 기존의 철강 사업에서 이차전지 소재 사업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디엑스와 에이엑스를 도입해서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삼고 있죠. 디엑스는 디지털로의 전환, 에이엑스는 인공지능으로의 전환인데요. 여기에는 포스코 디엑스가 이름 그대로 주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진행이 된다면 포스코 디엑스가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다. 하지만 그러기에는 아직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고평가 논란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 고평가 논란이 없어져야 된다. 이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실적이 급성장하거나 주가가 급락해서 거품을 꺼야 되는데 현재로 봐서는 실적이 급격하게 늘어날 가능성은 적어 보이고요. 주가가 하락하는 쪽으로 우리가 봐야 되겠죠. 오늘 다행히 반등이 나왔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장이 반등한다면 따라서 올라갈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미 주가가 많이 올라있기 때문에 우리가 큰 기대를 하기는 어렵고요. 포스코 디엑스 다음 주 이십이일에 실적 발표합니다. 그리고 이십오일 날 포스코홀딩스 모회사가 실적을 발표하는데 이와 관련해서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는 있습니다만은 일단 큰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주가가 좀 많이 빠져야 그때 우리가 진지하게 고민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마음을 비우자, 고평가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포스코 디엑스와 관련해서 또 새로운 소식 나오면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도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포스코 디엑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